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지루박 꼭두각시 스텝을 여러 가지 스타일로 할 겁니다. 자, 그 전에 댓글 달린 게 좀 있어서 제가 조금 빨리 댓글을 좀 답변 드려야 될 댓글 같아서 그 리듬, 음악적인 카운터, 뭐 음악 박자 뭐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답글을 좀 드리자면, 저도 이제 음악 프로 라틴을 하면서 음악적으로 배웠는데, 저는 이제 4분의 4박자면 4박자, 8박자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. 그리고 네, 음악 그 소절 같은 거 맞추려고 해도 8박자, 8소절을 맞춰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, 그 댓글 주신 분이 무조건 6박자를 맞춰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 상식 내에서는 이해가 잘 안 가서 이게 대댓글인가? <laughs> 그분한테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뭐 꼭 6박자를 맞춰야 되는지 제가 한번 되려 물어보고 싶습니다. 저는 그 8박자가 맞는데 지루박은 좀 편하게 추라고 짝수에 맞춰서 뭐 2박자든 4박자든 6박자든 8박자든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렇게 지금 제가 아시는 그 선생님들이든 동호회 분들도 하시고 계신데, 우리 그 댓글 다 주신 분이 어떤 이유에서 무조건 6박자를 맞춰야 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, 지루박은 4번에 4박자의 음악이거든요. 근데 이제 6박자는 이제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저한테 그걸 속 시원하게 좀 선생님께서 저한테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? 저는 네, 그렇게밖에 이제 답글을 달 수밖에 없네요. 네, 제 머리 선에서는. 네, 요 댓글은 여기까지만 하고, 네, 이제 지루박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영상 한번 찍어볼까요? 오늘은요, 지루박에 꼭두각시라는 걸 좀 해볼 거예요. 꼭두각시. 꼭두각시 뭔지 아세요 혹시? 그치. 여성분들이 여기 옛날에 이렇게 뭐야 빨간 거 찍고 남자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는, 네, 그런 스텝인데 일단 한번 볼게요. 이 꼭두각시는 한 개 말고 한 대여섯 개로 보여드릴 겁니다. 여러 가지 스타일로 보여드릴 겁니다. 일단 기본적인 꼭두각시, 악수손에서 하나 둘 일자 스텝으로 여성분들 좌회전해서 모시고 옵니다. 그 다음에 남자랑 여자랑 방향을 바꾸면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 요렇게 보는 거야 꼭두각시를 그래요. 와, 지금 내가 아까 그 얘기한 거랑 비슷하게 또 셋, 넷, 다섯이 계속 나오네요. 그럼 이것도 못하는겨. <laughs> 네, 왜냐면 이건 네 박자이기 때문에, 그죠? 네, 그래서 네, 다시 볼게요. 얘는 꼭 네 카운트로 하셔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자, 여기서 별로 안 친하신 분이다. 그러면 앞만 보고 하세요. 네. 네, 조금 우리가 교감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살짝 인사도 해도 되고, 예. 요게 이제 기본적인 꼭두각시. 마무리 지을 때는 네, 전진 턴으로 마무리 지으시고. 자, 요게 스타일 하나. 자, 두 번째 꼭두각시는 이제 양손 잡고 네, 핸드 크로스를 하셔서 남자 품에 모시고 오셔서 똑같이 좌회전으로 왔죠? 이렇게 크로스 된 상태에서 꼭두각시를 하시는 겁니다. 마음에 안 들면 앞에 봐도 돼. <laughs> 또 마무리도 여기서 이제 아까는 전진턴에서 여러 가지 마무리가 있습니다. 여기서 whipping 한번 해볼까요? Whipping, whipping. 아이고 어지러라. 여기서 살짝 트위스트해서 탁 여기 네, hammer lock으로 끝나셔도 되고. 그러니까 마무리는 여러 가지예요. 자, 이번에는요, 어깨. 자, 보세요. 살짝 우리 악수손 잡고요. 살짝 돌려주는 척해서 숄더를 잡아서 이렇게 잡습니다. 네, 세게 잡으면 아파요. 이 상태에서 꼭두각시를 리드를. 자, 놀라지 마세요. 여기서 남자가 탁탁 서가지고 여자를 sweep으로 시켜. 슉, 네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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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턴. 요렇게 끝내도 되고. 와, 많죠? 자, 그 다음. 네. 이번엔 네 번째, 손을 악수손을 잡으셔서 밑으로 꺾어서 내려갑니다. 이렇게 살짝 내리셔서 그 다음에 잡을 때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많거든요. 안 돼요. 엎어치기로 잡으세요. 그래서 눌러줄 겁니다. 누르면서 옆으로, 또 누르면서 옆으로, 누르면서 옆으로, 누르면서 옆으로 하고, 자, 마무리 스텝 여러 가지 있다 그랬습니다. 일자 스텝 짠짜잔짜잔 짠 하면서 어깨 잡고 돌아서 다시 일자 스텝 한번 하시고, 이제 돌 준비하면 여성분을 살짝 안으로 감으면서 돌아요. 안으로 감으면서 손이 바뀌고 돌면서 손 주고 다시 여성분을 돌려서 마무리해 주시면, 네, 또 이렇게. 아, 근데 마지막이 조금 좀 뭔가 있어, 뭔가 있어. 그치? <laughs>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남자 손 잘 보세요. 자, 이렇게 잡고 있었으면 요거를 살짝 이렇게 밀어줘, 안으로. 자, 가볼게요. 시작. 셋, 넷 밀어주면서 이렇게 잡는 거야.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면서 손을 주세요. 그 다음에 요 손, 왼손 놓으면서 여성분을 돌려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것도 이제 약간 수업적으로 가셔야 되는데 얘를 붙여놔야 돼요. 돌릴 때 이렇게 해서 손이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마지막 바뀔 때까지 이렇게. 네. 근데 이거를 도중에 자 보세요.
어디 있을까요?
제가 그냥 이렇게 톡 밀어보면 여자 손 빠져요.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.
네, 저는
밀어놓는 순간 레이디분들이 손이 이렇게 빠져버려요. 네, 그래서 우리 남성분들이 끝까지 몸이 좀 망가지더라도 끝까지 와서 여기서 이렇게 잡아놓은, 여기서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.
바뀐 다음에 손 주고 또 다시 제자리 턴 돌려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. 이렇게 한 4가지 정도. 일단 제가 6가지 보여주려 했는데 일단 4가지만 보세요. 이게 너무 많아도 문제다. 네, 4가지만 보시고 연습을 하시고, 네, 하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연결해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또, 네, 1번 갑니다. 자, 악수손부터 갑니다. 하나, 둘, 어깨걸이식으로 와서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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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, 쿵짝, 쿵짝, 짝짝, 쿵짝, 쿵짝, 짝짝, 쿵짝, 쿵짝. 마무리 전진턴. 하나, 둘. 이번에 2번. 예, 양쪽 손 잡고 쿵짝, 짝짝, 쿵짝. 하나, 둘. 크로스해서 갑니다. 짠, 짠, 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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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항상 남자 오른쪽에 왔을 때 다른 걸 시작하는 거예요. 끝내든. 우리가 아까 whipping 했죠? 그래서 오른손만 살짝 당기시면서 whipping 오셔서 한 바퀴 더 돌게요. 돌면서 얘를 살 당기면서 여성분을 돌려줘서 하나, 둘로 끝내시면 됩니다. 여기서 바로 해머락으로 가셔도 되고, 우리는 그 다음 걸 보여줘야 되니까. 그 다음에 다시 악수손 잡고 똑같이 좌회전 들어오는데 숄더를 잡아주시고 짠짠짠짠. 여기 세게 잡지 마요. 아파요. 여기 은근히. 네. 항상 오른쪽으로 왔을 때 남자가 swivel을 시키는 거예요. 슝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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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주고 하나 둘. 네 번째, 손을 밑으로 꺾어서 여성분을 똑같이 좌회전을 모시고 엎어 잡아요. 눌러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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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습니다. 일자 하면서 요렇게 잡고 whipping 돌고 다시 걷고, 자, 이제 왼손을 놓으면서 셋, 넷 돌리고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요렇게. 네, 꼭두각시 이제 네 가지 종류를 보여드렸는데, 저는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네, 그것도 연습 많이 하셔서 좋은, 네, 춤을 추시길 바랄게요. 네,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도대체 봄은 언제 오는 건지 제가 지난번에 노란색 스웨터 입고 봄 올 거예요 했는데 이번 주에 너무 추워요. 아무래도 봄을 재촉하는 단비가 오는 거 아닌가. 사실 단비라고 해야 될지 단눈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번 주까지만 춥고 나면은 다음 주부터는 정말 봄이 성큼 더 다가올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환절기 감기가 매우 더 아프고 힘들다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. 지금 아마 촬영하면서 제가 좀 많이 비틀거리기도 했을 거고, 핑계를 살짝 대자면은, 그리고 약간 콜록거리는 소리가 들렸을 수도 있는데, 제가 겨울 내내 매우 건강했다가 지금 약간 감기 기운 때문에 으슬으슬 춥고 매우 <laughs> 상태가 안 좋은데요. 여러분 모두 이번 주만 아마 잘 버티면은 다음 주부터는 따뜻해질 것 같으니까요. 이번 주만 다 조금 더 따뜻하게 감기 안 걸리게 조심히 몸 관리 해주시길 바랄게요. 저처럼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한 마음으로, 몸이 건강해야지 마음도 즐겁게 질등할 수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 가지 또 부탁드릴게요. 네, 아시죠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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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, 네, 이렇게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날게요. 안녕.